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자매들은 단순한 가족 관계를 넘어 그분의 가르침을 따르고 복음을 전파하는 제자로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성경에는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네 명의 형제가 언급되며 자매들의 존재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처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후 변화되어 헌신적인 제자가 되었습니다. 특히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되었고 유다는 유다서를 기록했습니다. 이들의 삶은 혈연을 넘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핵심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족과 제자들은 때로는 의심하고 때로는 주저했지만 결국에는 그분을 따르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예수의 동생 야고보의 마지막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다가 서기 육십이 년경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서 떨어진 후 몽둥이로 맞아 순교했습니다. 또 다른 형제인 유다는 전승에 따르면 십자가에 못 박히거나 매를 맞고 톱으로 반토막이 났다고 합니다. 그 외 다른 형제들이 죽음에 대한 기록은 없습니다.